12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 말 바꾸기를 너무 많이 심하게 해가지고요, 신뢰를 상실했다, 이런 지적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정부에서도 물론 그런 현상이 없었던 건 아닌데 좀 너무 심각한 거 아니냐. 오늘 중앙일보의 전용기의 퍼스펙티브라고 해서 지도자의 말 신뢰를 잃으면 곤란하다 해서 그 7가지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7가지의 그 거짓말 사례, 말 바꾸기 사례, 양치기 소년 이제 사례를 들으면서 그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들어보면 이 체코 세일즈, 원전 세일즈 간다고 하면서 체코 방문한 사례가 사실은 그 대통령 전용기가 평양을 방문했었기 때문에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어서 공중급유가 불가능했다. 미국에서. 그래서 할 수 없이 체코를 중간 기착지로 삼은 것이다. 이런 그 보도가 이미 나왔지 않습니까? 조선일보 12월 13일자인데요. 그 외에 경제가 지금 악화일로인데 경제가 지금 호조다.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이런 식으로 대통령이 발언을 해서 도대체 이 사실을 호도하는 거 아니냐. 또 최저임금 인상 효과가 90%나 된다. 이 지금 최저임금 인상이 경제 악화의 주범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지금 전혀 사실과 동떨어진 이런 언급을 이제 하고 있다 이겁니다. 특히 이제 북한과 관련해서 교황이 교황청을 대통령이 방문하고 나서 교황이 초청장만 오면 방북한다, 이렇게 아주 거의 확실시되는 것처럼 발언을 했었습니다만 실제로 보면은 교황에서 그럴 의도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고요. 북한에서 초청장을 보내지도 않았고, 이 사드와 관련해서 이미 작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혹시 많이들 잊어버리셨을지 모르겠는데 사드를 반드시 배치하겠다. 미국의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정상회담차 그 미국의 그 상원 하원 의원들이 다 몰려 들어와서 그 사드를 배치할 것인가, 신임 대통령으로서. 왜냐하면 그 사드 문제가 굉장히 논란이 된 이슈였거든요. 박근혜 대통령 말기부터. 그랬을 때 이 문재인 대통령이 그 미국 의회 의원들에게 분명히 사드를 배치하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귀국해서 환경평가니 이제 이런 문제를 제기해서 미적거렸다 보니까 미국에서 어떤 그것을 안 하면 미군 주둔에 여러 가지 애로가 있다, 어떤 최후 통첩 비슷한 그런 걸 했다는 그런 제가 보기에도 그런 추정된 분석이 많이 돌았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지금 하는데 그래도 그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불완전한 상태인 것 같아요. 이런 문제들 아마 이 말 바꾸기, 신뢰상실, 어떻게 보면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 역사가 증명하겠습니다만, 김정은이 비핵화하기로 약속을 했다. 이 전달이 물론 대통령 특별보좌관도 그랬고 대통령 자신도 그렇게 국민 앞에서 공언을 했는데, 지금 이거는 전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명명백백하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은 지금 비핵화 의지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아주 핵 보유를 공식화하려는 이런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국제사회 언론이나 국내외 언론에서 다 이렇게 평가 분석을 내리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문재인 정부가 말 바꾸기 거짓말을 해서 결국 신뢰 상실을 자초하는 것인가? 물론 역대 정부에서 그런 측면이 다 조금씩 있었지만은 이 정부 들어와서 너무 심각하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심리를 왜 어떤 이 사이콜로지컬한 바탕 위에서 이런 참 말 바꾸기 이걸 습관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가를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곁들여서 제가 그 오늘 어제 사설이죠. 조선일보 사설에 이 우윤근 러시아 대사가 금품 수수 의혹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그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청와대에서는 검찰에서 무혐의 처리됐다, 이렇게 지금 공언을 했는데 실제로 검찰에서는 조사조차 한 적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짓말. 또 이 남북철도 착공식을 26일 예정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 착공식이라는 건 공사를 시작하는 하나의 세레모니인데, 식인데요. 그리고 예산도 7억이나 이렇게 책정을 해놨는데 이게 지금 착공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철도 도로는 이게 국제 제재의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강력하게 이거는 저촉이 되는 걸로 의사 전달한 걸로 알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 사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이건 어렵다. 그런데 왜 착공식을 하느냐?
그런데 이제 그 정부에서 말하기로는 이건 정식 착공식이 아니고 일을 시작한다는 의미의 착수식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가짜 착공식이다 하는 언론에서의 비판이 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너무 심하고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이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만은, 거기다 이제 덧붙여서 이 말을 가지고 언어를 가지고 이 장난이 좀 심하다. 일종의 언어의 유희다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이 사찰 문제가, 민간인 사찰 문제 가지고 지금 굉장히 곤경에 처했는데 이게 사실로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황 증거로 여러 가지 언론 보도나 정황 증거로 볼 때. 그런데 청와대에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는 민간인 사찰 DNA가 없다, 이런 말을 한다 이거죠. 이 DNA라는 것은 아주 유전인자에 해당되는 건데 이게 이 DNA가 없다. 그러면은 아주 흠결이 하나도 없다. 완벽하다. 이런 표현을 쓴다 이거죠. 그래서 국민들에게 감성적으로 이 임팩트를 주고 덮으려는 것이죠. 사실을 덮으려는. 그러니까 현란한 언어를 사용해서 이 실제적인 증거가 없는 이런 언어를 사용해서 이 언어의 유희, 말 장난을 너무 심하게 한다. 이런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심리적인 바탕이 뭔가 저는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원인이 뭘까? 이런 행동을 가능하게 하는 어떤 사이콜로지칼한 바탕이 뭘까 하는 거를 제 나름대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째는 이 지금 집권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운동권 출신이 많습니다. 그의 이 운동권 출신들은 한때 사회주의 혁명을 거기 기도했던, 거기에 경도됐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혁명적인 스피릿, 그게 좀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달성하려는 그런 심리적인 요인이 아직도 좀 남아있는 게 아닌가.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가 민족자주라는 확고한 이 입장을 잘못된 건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북한의 주체형 공산주의가 이게 이념적으로 상극이고 도저히 융합될 수 없는 그게 분명한 현실인데도 민족자주라고 하는 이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서 연방제까지도 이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서라도 말바꾸기를 해서라도 국민을 기만해서라도 이걸 달성하려는 그런 심리가 혹시 있는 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한번 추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좌파 정권을 유지해서 뭐 실세들 말로는 20년을 집권해야 되겠다, 이런 정권에 대한 야망을 표출하기도 하고, 이게 굉장한 오만이죠. 국민을 우습게 보는 아주 오만의 극치인데, 국민들의 생각이 하루하루 달라지고 변화하는 정세에 맞춰서 여론이 달라지는데 어떻게 20년을 하겠다는 말이 나오는가. 이건 정말 오만의 극치다. 이렇게 이제 첫째로 그런 요인 때문에 이런 행동이 나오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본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게 이제 언론 장악하고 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잘못된 정보나 거짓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 공중파 방송을 다 장악했기 때문에 계속 융단 폭격식으로 국민들에게 주입을 하면, 잘못된 주장이라도 또 정보라도 계속 주입을 하면 결국 국민들이 거짓이라도 진실로 믿게 되지 않을까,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뭐 KBS, MBC, SBS, EBS 이런 방송들이 그 정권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고 찬양 일변도로 나가고 있는 것은 아마 국민들이 잘 아실 겁니다. 특히 이제 그 시사 프로 김제동의 오늘 밤 김제동, 이게 지금 참 김정은을 노골적으로 찬양을 했다고 해서 지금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우파 시민단체들에 의해서 지금 고발이 된 상태입니다. 이 김정은이라는 사람은 뭐 제가 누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고 이미 뭐 국제사회에서도 다 제재 대상까지 올라와 있는 우리를 위협하는 적의 괴수다 이겁니다. 물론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하는 것은 뭐 그냥 우리가 100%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평화를, 한반도의 평화와 뭐 안전보장, 뭐 큰 틀에서 이런 것을 하겠다고 어떤 명분을 내세워서 김정은을 만났을 경우에 하나의 통치 행위로 정당화될 수 있는 그런 근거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이 이렇게 적의 괴수를 노골적으로 찬양한다? 이거는 명백한 잘못이고 자유민주주의 우리 헌법 정신에 기본적으로 위배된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제 이 좌파 사회주의적 경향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점을 지적을 하면 북한에 대한 이 찬양이 국가보안법 위반이고 이게 헌법에 위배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 또 색깔론을 들고 나온다고 아주 경기를 일으키면서 반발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요, 이 색깔론이라는 것은 원래 역사적으로 공산주의자들이 당신네 공산주의자 아냐라는 비판을 받으면 그 본질을 호도하기 위해서 왜 색깔론을 피느냐, 색을 붉은색, 푸른색을 가지고 논하느냐 하는 식으로 역공을 꾀하던, 이게 이제 하나의 구실로 색깔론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제 이 자기네들의 약점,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시대 out of date된 시대착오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 다 후쿠야마 그 참 이데올로기의 종언이라는 책에서도 말을 했습니다만 이미 실제적으로 공산주의 90년대 초에 80년대 말에 다 무너졌고요. 그러니까 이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일종의 적반하장식 공세를 취하는 건데, 이 김제동의 이 프로는 참 문제가 많기 때문에 즉각 이건 중단돼야 되고, 또 뭐 월급을 너무 많이 주고 월 수천만 원씩 준다 이런 보도가 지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연봉이 수억에 달한다. 이거는 참 여러 가지 경제 난국에 처하고 있는 국민의 눈높이에 전혀 합당하지 않을 뿐더러 수신료를 우리 국민들이 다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공영방송인 KBS가 이거는 이런 식으로 편향되게 운영돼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은 뭐 더 이상 말할 여지가 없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 정부가 말 바꾸기 하고 신뢰를 상실하는 원인이 뭔가를 생각해 봤더니 좀 국정 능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공부를 많이 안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이제 운동권 출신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독서의 범위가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신념 체계가 너무 이 반미 또는 민족 자주, 민족 공조, 우리 민족끼리 프레임에 잡혀 있다 보니까 독서가 제한되고 또 사고의 범위가 굉장히 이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21세기 국제사회라는 것은 이 상호 의존이 돼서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고, 이 세계 자본주의 체제라는 것은 시장경제 원리에 입각해서 아주 기능적으로 이렇게 그 효율성을 중심으로 통합되고 있습니다. 이게 나날이 발전하는 이 국제사회에 자본주의의 근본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을 그렇게 무리하게 법적으로 규정을 하려고 한다든가, 또 노동시간을 그렇게 법적으로 규제해서 단축시키려고 하는 것은 이 노동시장 큰 틀에서 보면 이 경제라는 것은 민간 기업을 잘 유도를 해서 아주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을 해줘야 되는 것이 정부의 임무인데, 무조건 법으로 규제를 해서 재벌을 죄악시하는 이런 사고, 또 자본주의를 제국주의로 아직도 이 다 시대착오적이 된 이 제국주의적인 이 프레임으로 자본주의를 보려는 그런 시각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어제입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청년 중심의 그 시민단체가 참 흥미있는 오늘 이게 문화일보 사설인데요. 사설에 보면은 올해 기부왕에 문재인 대통령을 수상자로 선정을 하고 시상식을 열었다는 참 뉴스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부를 안보 기부왕, 문재인 대통령을 안보 기부왕으로 이렇게 명칭을 붙이고 안보를 북한에 기부했다. 그래서 기부왕이다. 이제 이게 이 풍자인데요. 일종의 그 풍자 형식으로 이제 이걸 이 이벤트를 만드는 것인데, 결국은 남북 군사합의라는 게 이게 망국적인 항복문서라는 건 이미 다 입증이 되지 않았습니까? GP 철수라든지 NLL 비행금지를 지시해가지고 해병대 사령관이 이의를 제기했다는 건 이미 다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 이 안보를 북한에 기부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내용이냐. 참 저 이걸 보고 너무 기가 막히고 놀랐습니다. 이거는 안보를 우리를 위협하는 적에 기부를 했다? 그 나라가 망했다는 얘기거든요. 국군 통수권자가 나라를 지키고 안보를 최우선 임무로 수행해야 되는데 안보를 기부했다는 것은 안보를 포기했다는 거고, 이건 엄청난 직무유기가 아니냐. 물론 이제 이 실제 내용이 뭐 논란이 있겠습니다. 물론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적어도 객관적으로 볼 때 지금 이 남북 군사합의를 둘러싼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이거는 저는 상당히 오늘의 현실을 정확하게 꼬집은 그런 지적이 아니냐, 날카로운 풍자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립니다. 참 여러 가지 상황이 심각합니다. 그나마 국민들이 좀 깨어나고 있어서 다행이 아닌가 참 위로를 하고요. 이렇게 경종이 사방 곳곳에서 우리 사회 곳곳에서 울리고 있음에도 이 문재인 정권이 각성을 하지 못하고 방향전환을 하지 못한다면 아마 추상 같은 국민의 철퇴가 있을 것이다. 문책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 문재인 정권의 신뢰 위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